할렐루야. 아, 우리 성가대 찬양, 우리 성가대에서 박수 한번 다 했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도 우리 찬양으로 크게 영광 끼쳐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어, 우리 장로님 지휘하는 걸 이렇게 해서 보고 있으니까 어쩜 이렇게 흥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아주 그냥 리드미컬하게 흥이 나게 지휘를 잘 하셔서 보고만 있어도 저도 마음이 뭐 몸이 들썩들썩 하는 것처럼 아주 아, 좋았습니다. 자, 우리 옆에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우리 더 많이 사랑하고 더 많이 섬기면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옆에 사랑, 아, 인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아멘. 자, 이제 새해, 새 날이 밝았고요. 올해가 닭의 띠라고 하죠. 닭띠입니다. 혹시 닭띠 있으세요? 아, 하준이가 닭띠구나. 예. 축하해요. <laughs> 아, 닭의 해인데 닭하면 우리 신앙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동물이에요. 어, 닭하면 생각나는 게 인물이 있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생각이 나요. 닭하면 베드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해가지고 막 정말 힘들어하고 있을 때 그때 닭이 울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베드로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 통곡하며 어, 울고 회개했다 그랬어요. 그것처럼 이 닭의 울음소리가 신앙적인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어, 올해 우리에게 이런 어, 닭띠해가 됐는데 좀 적용해 본다면 어, 그 닭의 울음소리가 우리에게 좀 들려서 우리의 마음과 또 정신 또 우리 영이 새로워지는, 그 주님 앞에 새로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또 새해에는요, 우리 복을 빌어주기도 하고 또 여러 소원들을 품고 기도하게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품고 기도하는 것이 있어요. 저도 어제 이렇게 여러분과 송구영신 예배 드리면서 기도의 제목도 받고 함께 기도했는데 어, 건강하기를 바라는 그런 기도의 제목들이 참 많습니다. 건강한다는 것 정말 중요한 일 아니겠어요? 어, 돈이 아무리 많아도 재벌이라고 할지라도 우리 그 삼성의 지금 회장이 중환자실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돈이 많아도 중환자실 같은 데 누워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냥 어, 그것을 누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건강이 중요한 거죠. 건강의 중요성은 뭐 이러저러한 설명을 하지 않아도 모든 사람이 다 동의하는 것일 겁니다. 근데 사, 그 사람들 중에서도 건강이 정말 중요하구나 라고 생각하고 실감나게 느끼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일까요?
아파 본 사람, 병에 걸려 있는 사람은 정말 이것이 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건강해야 되는 것은 사람뿐만 아니고 교회도 건강해야 합니다. 어, 성경에서는 교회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이루고 있는 교회가 얼마나 건강한가에 따라서 그 교회가 행하는 일이 달라지는 거예요. 사람도 건강할 때 할 수 있는 일이 있듯이 교회도 건강할 때 할 수 있는 사역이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 한국 교회는 건강한가? 많은 사람들이 건강하지 않다고 뭐 말을 많이 하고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실제로는 건강한 교회들도 참 많아요. 정말 훌륭하게 잘 성, 성장하고 성숙하고 정말 귀중한 일을 잘 감당하는 교회도 많이 있습니다. 단지 이 부정적인 것들이 어, 보도에 되고 뉴스에 나오고 그리고 그게 부각이 되다 보니까 어, 그렇게 좀 문제가 되는 그런 경우도 있고 실제로 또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고 어, 여러 가지로 이제 병이 들어있는 경우도 있는 것은 사실이죠. 어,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현실 앞에서 교회가 건강해지려고 해야 하는 겁니다. 건강해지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다시 교회를 회복시키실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한국 교회는 건강한가 한가 이 질문 가운데 우리 제자로 교회도 들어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교회는 건강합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우리 교회가 건강하다고 자부할 수 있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아멘 해주셔서. 근데 저마다 생각하는 기준이 다를 수 있겠지만요, 스스로 평가하긴 참 어려워요. 근데 인정할 것을 인정하고 간다면 저는 아직 부족한 것이 많다, 부실한 것이 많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아직도 건강해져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물론 좋은 부분도 있지만 어, 아직 어, 건강해져야 하고 또 회복되어야 될 것들, 다시 세워져야 할 것들이 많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이 동의를 해주셔야 하는 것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건강한 교회가 되어야 한다고 말을 하고 있듯이 여러분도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에 동의를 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교회를 만들어가야 한다는 것이죠. 어, 오늘 읽은 이 디모데전서는 건강한 교회를 세우는 데 있어서 필요한 중요한 지침서가 되는 말씀이에요. 어, 어떠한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고 또 어떻게 해야 건강한 교회가 될 것인가, 이것을 알게 해주는 것이 바로 디모데전서입니다.
어, 디모데 전서는 왜 이 사도 바울이 어, 이렇게 저술 쓰게 됐냐 하면, 사도 바울이 자기의 제자인 디모데를 에베소 교회에 목양을 하도록 남겨둡니다. 어, 에베소 교회에 두면서 교회를 디모데가 어떻게 세워가야 할지, 또 교회의 직분자들은 어떤 기준에 의해서 어떤 사람이 세워져야 하는지, 사람을 세울 때 무엇을 봐야 하는지, 어, 이런 것들을 알려주고 있는 내용이에요. 건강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 디모데전서에서 알려주고 있는 것들을 제가 몇 가지 살펴보고, 그리고 다음 시간에도 디모데전서의 말씀을 볼 텐데 어, 이 부의 말씀으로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건강한 교회를 세우는 데 있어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 첫 번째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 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바울은 디모데를 부를 때 어떻게 부르고 있습니까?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 이렇게 불러요. 어, 디모데는요, 바울의 제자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디모데를 사랑하는 아들, 참 아들이라고 부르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제자였지만 아들로 받아들였고 아들처럼 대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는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비는 많지 않다라고 고린도전서에서 쓰고 있는데, 어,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양육을 해요, 제자로. 그런데, 그런데 제자로만 양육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아들같이 사랑하면서 아들과 같이 사랑으로 이끌었다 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에 보면 바울이 안디옥 교회에서 선교사로 파송되어서, 어, 이제 바나바와 함께 나가게 되는데, 그때 루스드라고, 루스드라라고 하는 곳을 찾아가요. 근데 그곳에서 먼저 디모데를 만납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일 차 선교여행 때 바울은 엄청난 핍박을 당해요. 돌에 맞아가지고 거의 죽을 뻔합니다. 근데 그리고 나 그런 일이 있고, 있고 이제 일 차 선교여행을 끝나고 또 오랜 시간 후에 다시, 어, 선교지를 돌아보는 차원에서 이제 바울이 이 차 선교여행을 나가죠. 그때 루스드라로 다시 돌아옵니다. 그곳에서 이제 어엿하게 청년이 되어 있는 디모데를 다시 만나는데, 이제 그, 그곳에서 디모데를 데리고 와서 선교로 같이 데리고 나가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바울이 디모데를 제자 삼게 되는데, 바울은 디모데를 참 아들이라 했다는 것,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바울에게 이 디모데는 아들처럼 여겨지게 되었는가? 그것은 믿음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실 디모데는요, 가정사가 조금 복잡해요. 어머니는 유대인입니다. 아, 그리고 그 어머니 이름이 누굽니까?
어머니는 누굽니까? 유니게. 외할머니는 로이스. 제가 한번 이걸 혼동해가지고 어머니 로이스, 외할머니 유니게 해서 좀 헷갈린 적이 있었는데, 어, 어머니는 유니게예요. 그럼 아버지의 이름은 나와 있질 않아요. 그런데 아버지는 헬라인이에요. 어, 그러니까 어머니, 유대인 어머니와 이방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혼혈이에요. 이게 이제 디모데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바울이 디모데를 데리고 선교를 가려고 할 때, 아, 데리고 나, 루스드라에서 나올 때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하게 돼요. 근데 할례를, 어, 행할 때 그 지역에 살고 있었던 유대인들 때문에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한다라고 말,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어머니가 유대인이면 그 자식도 유대인이라고 받아줘요. 어, 아버지가 헬라인이라고 해도 어머니가 유대인이면 유대인으로 받아들여주는데, 그 당시에 그 지역에 있었던 유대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이 디모데가 유대인으로 받아들여졌기 때문에 데리고 나갈 때 할례를 행하고 데리고 나가는 거예요. 이제 바울의 제자가 되어서 선교를 나온다는 것, 디모데 입장에서는 굉장히 대단한 결정이죠. 마치 한나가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리듯이요, 그렇게 하나님께 드리는 것 아니겠어요? 또 자신도 그런 결정이 있었고요. 인생의 방향을 완전히 새롭게 하는 것이 바로 이 디모데의 결정이었습니다. 이것을 세상적인 관점에서 바라본다면 어, 이해가 되지 않는 때가 많을 거예요. 뭐 그렇게 나간다고 해서 그게 부를 쌓는 일이겠습니까? 명예를 찾는 일이겠습니까? 선교사로 주의 종으로 나아간다는 것에는 오히려 많은 고난이 따를 수밖에 없는 일이죠. 핍박이 오고요. 또 디모데가 본 사실이 뭐냐면 일 차 선교여행 때 바울이 어, 선교하러 와가지고 돌에 맞아 거의 죽을 뻔한 그거를 봤거든요. 그것을 알고 있는데 이제 디모, 디모데는 바울을 따라서 같이 선교의 길로 나아간다는 겁니다. 대단한 결정이죠. 자, 무엇 때문에 디모데는 이렇게 바울을 따라 갈 수 있었겠습니까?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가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결정했기 때문에 제자의 길을 나갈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디모데는 무엇을 바라봤을까요? 믿음으로 디모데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거예요. 세상의 그 부와 명예 뭐 이런 것을 위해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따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을 믿음의 장이라고 해요. 거기에 믿음에 대한 정의와 설명이 있고 또 믿음으로 살았던 믿음의 선조들을 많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곳에서 믿음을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죠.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자, 믿음은 어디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까? 바라는 것이에요. 바라는 것. 바라는 것에서 시작하는데 이 바라는 것은 헬라어로 엘피조라고 하는데 기대하다, 바라다, 소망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무엇을 바라는 겁니까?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한 바른 해석이 필요한 거예요. 믿음은 바라고 기대하는, 소망하는 것이지만 무엇을 기대하고 바라는 것인가가 명확해져야 하는 거예요. 대부분 이 부분을 이렇게 적용을 하는데 자기의 소원들, 자기 개인적인 바람들이 이루어진다고 확신하는 것, 이것이 믿음이다. 사람들이 그렇게 이, 이 부분을 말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어, 믿음을 설명하고 믿음의 선조들을 소개하고 있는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이 믿음의 사람들이 바라고 있었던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자기들의 개인적인 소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그들은 믿음으로 바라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이 약속하셨지만 당대에 그 약속을 다 경험하지 못했지만 분명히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의 후손들을 통해서 그 일을 이루셨다는 것을 이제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의 정의가 바로 분명하게 내려져야 돼요. 내가 바라는 것, 꿈꾸는 것, 나의 소원들, 물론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함께 이루어 주시는 그런 은혜를 우리는 기대합니다만 믿음의 정의가 바로 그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믿음의 정의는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것, 그리고 거기에서부터 주님께서 이루신 일들을 우리가 내가 받아들이고 함께 경험해 나가는 것, 이것이 믿음의 어, 바른 정의고 모습이라 하는 겁니다. 어, 세례 요한이 어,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께 제자들을 보내면서 이렇게 물어봐요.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립니까? 자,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죠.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자, 이것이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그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라는 것을 어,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 예수님 앞에서 바로 하나님의 어, 역사들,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이 일어나는데 치유가 일어나고 또 예수, 예수님 앞에서 악한 귀신들이 항복하고 떠나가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에 보면요, 예수님이 태어나 자랐던 나사렛에 예수님께서 회당으로 들어가셔요. 그리고 그곳에서 이사야 선지자의 글을 딱 펴놓고 사람들 앞에서 읽습니다. 그때 그 내용이 이겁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이 말을 딱 읽으니까, 말씀을 읽으니까 사람들의 눈이 예수님께 다 집중이 됩니다. 그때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다 말을 합니다. 이 글이 오늘 너희에게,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그러니까 그 예언되어 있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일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임하여졌다는 것이에요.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포로된 자가 자유케 되고 눈먼 자 보게 되고 놀라, 어, 눌린 자 자유케 되고 은혜의 해가 전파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무슨 일입니까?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지는 일이고 예수님께서 그 일을 이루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이 있는데 우리는 믿음의 근거가 거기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신념이나 나의 꿈, 나의 소원에 근거한 믿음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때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행하여 주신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여러분, 그러할 때 정말 우리가 온전한 믿음, 또 분명한 믿음 위에 서게 될 것입니다. 디모데는 그 믿음을 갖고서 바울을 따라가며 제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은 디모데와 같은 믿음 안에서 디모데를 귀한 아들로, 어, 믿음 안에서 참 아들로 받아들였고 양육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 부분에서 건강한 교회 바른 성도는 어떤 믿음이 있어야 하는가? 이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우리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행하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일들을 받아들이는 그 교회와 우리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사람이 참된 믿음의 길을 걷게 되는 겁니다. 그러한 사람이 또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또 그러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건강한 교회, 바른 믿음의 교회가 세워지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건강한 교회는 바른 교훈, 또 진리 위에 서는 교회입니다. 사도 바울이 마게도냐 지역으로 이동하면서 디모데를 에베소 교회에 남겨두는데, 남겨둔 이유는요, 에베소 교회에 이상한 교훈을 들고 와서 교회를 교리적으로 사상적으로 어지럽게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 사람들이 그런 잘못된 교훈을 가르치지 못하도록 해라, 그렇게 말해요. 사 절에 보면요, 에베소 교회에 들어와서 무엇을 이들이 가르쳤는지를 말하고 있는데 신화와 족보에 몰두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신화와 족보를 이제 들고서 그걸 말씀과 접목시켜서 가리키는 것인데 이 신화와 족보가 정확히 무엇인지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그리스 로마 신화와 같은 이야기라고 추정을 합니다. 거기에 보면 왕, 그, 어, 신들의 많은 족보들이 있죠. 왕들의 족보들이 나오죠. 자, 이러한 얘기들을 통해서 말씀을 가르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혼잡하겠습니까? 얼마나 혼동이 되겠어요? 그런데 어떤 성도들에게는 그것이 아주 새로운 것처럼 들리는 거예요. 야, 새로운 말씀이다.
어, 처음 들어본 좋은 말씀이다. 이런 식으로 들리니까 이게 무지한 거죠. 무지하니까 그런 건데 교회에서는 계속되는 논쟁들이 있고 변론들이 있게 되니까 교회가 제대로 건강해질 수 없, 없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위에 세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 영광된 복음 위에 세워지는 교회라야 진정한 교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신화와 족보 같은 허탄한 이야기들이 교회를 복음에서 들어오면 교회를 복음에서 떠나게 만들고 또 허탄한 것을 추구하게 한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이단들을 경계합니까? 그들은 교회를 분열하게 하는 거예요. 성경을 이상하게 해석하는데 그것을 듣고 사람들이 진리 위에서 살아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듭니다. 말하자면 잘못된 음식을 먹고 탈이 나고 병이 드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정말 건강하게 성장하고 살기를 원하면, 원하면 우리 좋은 음식을 잘 챙겨 먹듯이요, 우리가 영적인 양식이 되는 말씀을 정말 잘 먹어야 할 것입니다. 어, 그런 면에서 본다면 저에게 주어진 책임, 어, 정말 더 막중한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잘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사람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 이런 사람이 사실은 제가 되어야 되는데 어, 책임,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는 자리이긴 합니다. 어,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사람들이 있고 경계하면서 들어야 할 얘기들이 있어요. 특히 조심해서 들-, 해야 될 사람들은요, 무엇을 봤다, 무엇을 들었다 하는 사람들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물론 저는 인정합니다. 하나님 보게도 하셔요. 듣게도 하십니다. 음성도 듣게 하셔요. 저도 그런 경험들이 있어요. 그것을, 그 역사들을 부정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 부분에서 분별이 되지 아니하면 위험하다는 거예요. 분별이 안 되면. 분별이 되지 않고 잘못된 영의 가르침을 받거나 듣게 될 때 그 사람은 사단의 유혹에 빠집니다. 시험에 듭니다. 사탄은 그런 영적 현상을 통해서 사람들을 막 들뜨게 만들어요. 그리고 무엇인가 금방 이루어질 것처럼 그렇게 환상에 빠지게 합니다. 그러니까 영적 균형이 막 틀어지기 시작해요. 이러면 건강을 상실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조심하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들, 은사들을 우리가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분별을 잘하자는 것이죠. 자, 세 번째로는요, 건강한 교회에는 무엇이 있냐 하면 사랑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알려주는 교훈이 있는데 그 교훈의 목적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해요. 디모데전서 일 장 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이 교훈의 목적. 그러니까 이제 디모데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이제 어, 말씀을 가르치고 교훈해 줄 것인데 그 교훈의 목적과 결과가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먹고 진리 안에서 믿음으로 행하는 교회 성도들의 모습은 어떻게 나타난다는 겁니까? 사랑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잘 듣는 사람들의 마음에 맺어져야 하는 것이 뭐냐면 믿음과 함께 함께 이어지는 것이 사랑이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시죠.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그러니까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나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에요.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킬 것이다. 그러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계명이 뭡니까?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서로 사랑. 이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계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 건강한 교회가 되려면 이 사랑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솔직히 세상에서는 이러한 사랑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을까요? 사실 이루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여기 모인 여러분들을 다 보면 사실 밖에서는 다 남남이잖아요. 어, 출생도 다르고 배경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뭐 다 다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남해요. 그러나 우리 교회에 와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되어보니까 내 형제라고 얘기하고 또 가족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교회에서 서로 사람들을 섬기면서 성장하게 되고 또 서로 사랑하면서 건강하게 채워지게 되, 자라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이 우리 교회를 건강한 교회로, 아름다운 교회로 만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참된 교훈의 목적은 사랑에 있다 하는 것을 말씀하는데, 다시 한번 우리 교회의 올해 표어를 한번 확인해 보십시다. 우리 현수막에 나와 있듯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다시 한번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 사랑으로 충만한 교회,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어떠한 교회가 되어야 하겠으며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를 말씀을 통해서 잠깐 보았습니다. 믿음으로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제자 되어 나가십시다. 또 바른 진리의 말씀 따라 나아가고 사랑으로 열매 맺어 나아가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자, 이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이런 것을 다 담고 나아가야 할 길을 제가 당회 때도 말씀드렸는데 사명선언문에 담았어요. 우리 사명선언문이 뒤에 걸려있는데 이게 조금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바뀌었는데 우리 앞에 나와 있는 부분인데 함께 읽어보시죠.
제자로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 복음 위에 세워진 영광스러운 교회로 아름다운 세상과 가치 있는 인생을 만드는 예수님과 함께 가는 행복한 교회입니다. 아멘. 자, 이건 한번 여러분 늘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자로 교회는 아, 이 한 구절 한 구절이 정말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과 목적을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 복음 위에 세워지는 교회. 그래서 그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드러나게 되는 영광스러운 교회. 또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 아, 따라서 아, 하신 말씀 따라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 교회. 그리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러함으로 그렇게 행함으로 인하여서 정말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아가는 성도가 되는 것. 그리고 그 모든 일을 나의 힘이 아닌 예수님과 함께 하며 제자되어 감당하는 교회. 그것이 바로 우리 교회가 나아가야 할 길이라고 제가 이렇게 어, 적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가 나아가는 길에 여러분도 행복한 동행으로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그런 나아가야 될 길과 또 교회의 참된 모습을 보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믿음으로 세워지는 제자들이 되게 하셔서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되었던 우리 디모데처럼 정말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서 믿음으로 아름답게 세워지고 또 주의 일을 감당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또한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더욱더 건강한 교회 되고 바른 교회가 되고 주님 보시기에 좋은 교회가 되어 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하며 또 하나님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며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더욱더 하나님 말씀 위에 진리 위에 세워지게 하시며 모든 일에 있어서 우리가 서로 섬기며 사랑하며 또 참고 인내하며 주님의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어가는 주님의 제자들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